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 6월은 6월 6일 현충일과 6.25 한국전쟁 발발일이 있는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이 뜻 깊은 달을 맞이하여 조국을 위해 고귀한 희생을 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영전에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또한 오랜 세월 고통 속에서 살아오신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를 드립니다. 그리고 머나먼 이국 땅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젊음을 바친 유엔 참전용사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 호국보훈의 달은 우리 모두가 호국보훈 의식과 애국정신을 되새기기 위해 정해진 특별한 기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연 얼마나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봅시다. 한민족평화운동중앙회에서는 유엔 참전용사들을 수차례 초청하여 대한민국의 발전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우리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애국선열과 국군 장병들의 넋을 위로하고 그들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 정한 호국보훈 기념일 현충일에는 경건한 마음으로 조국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뜻 깊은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우리 모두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마음 깊이 새기고 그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 세대들은 후손들에게 한민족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되찾아 홍익정신을 계승시키고 옛 영광을 회복시켜 사랑하는 나의 조국, 나의 민족 그리고 나 자신의 삶의 보람을 찾기 위해 한민족의 정통성을 이어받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기를 바로 세우고 사랑과 평화를 정기로 삼아 선도하고 한반도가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힘을 합하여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하여 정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한 한민족평화운동 중앙회입니다.